박인출의 아이큐 클리닉, 아이큐 십오 높일 수 있다. 아이큐에 대한 오해와 진실. 네. 첫 번째, 아이큐는 백 퍼센트 선천적이고 유전적인 것인가? 아니면 후천적으로 향상이 가능한가? 정답은 후천적으로 향상이 가능하다입니다. 네. 그럼 두 번째, 후천적으로 아이큐 어느 정도까지 향상이 가능한가? 네. 답은 뭐 여러 가지가 이론들이 있는데, 우선 뭐 육 대 사 이런 이론이 있습니다. 육까지는 선천적이고, 어, 사까지는 후천적이다라는 이론도 있는데, 비교적 정확한 의학적 근거에 의하면 아이큐 십오까지는 향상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. 네. 이 아이큐의 정규 분포 곡선이 있는데, 거기에 일 표준 편차, 즉 한 구간이죠. 네, 그거는 십오입니다. 네, 그래서, 어, 십오만큼은 향상이 가능하다. 네, 그런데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. 그 아이큐 향상은 일 센트만 되는 것이 아니라 전두엽 성장이 완료되는 만 십이 세까지만 가능합니다. 네. 조금 또 나눠보면, 어, 가장 좋은 나이대는 만 삼 세에서 칠 세, 그 다음에 좋은 시기다 할 수 있는 거는 칠 세에서 십이 세입니다. 음. 그럼 이제 세 번째, 매우 중요한 거죠. 그럼 이것이 의학적 근거가 있느냐 하는 겁니다. 네. 정답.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연구 논문들이 있습니다. 아이큐가 후천적으로 높아진다는. 네. 가장 대표적인 것은 미국 존스홉킨스 의대의 연구입니다. 이 의학적 근거에 대해서는 시리즈 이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